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이선주입니다. 여러분은 어떨 때 사람이 예뻐 보이나요? 피부가 깨끗할 때? 이목구비가 또렷할 때? 어, 그거 다 예쁘죠. 그런데 저는 특히 이 머릿결이 찰랑찰랑 윤기 나는 걸 보면은 그렇게 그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. 아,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자외선 공격을 받고 잦은 열펌 드라이 때문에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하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손쉽게 준비할 수 있는 제품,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제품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바로 애터미의 실크 프로틴 헤어 에센스인데요. 여러분, 이 제품과 함께 이 주만 한번 투자를 해보세요. 아니, 이 주 동안 어떻게 뭐가 변화되는데요 하실 텐데 정말 확 달라진 건강한 머릿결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게 가능한 게요, 바로 애터미만의 기술적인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해요. 바로 씨엠씨 코드. 이 씨엠씨 코드 안에 건강한 모발을 이루는 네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첫 번째로 단백질이 들어있어요. 즉각적으로 손상된 큐티클을 회복시켜주는 단백질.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모발과 구성 성분이 같은 십팔 종의 아미노산이 들어있고요. 세 번째, 또 모발에 영양을 넣을 수 있는 펩타이드 성분이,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스스한 머리를 찰랑거리게 만들어주는 베타인 성분까지, 이 네 가지 성분이요, 조화를 잘 이루어서 팔만 피피엠의 단백질 폭탄이 만들어진 거죠. 이 단백질과 함께 또 버블 타입의 정말 이 헤어 에센스의 큰 장점이죠. 이 버블 타입이 합쳐져서 조화를 이루어서 우리 건강하고 매끄러운 모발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거죠. 그렇다면 애터미 실크 프로틴 헤어 에센스의 여섯 가지 장점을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일곱 가지 저분자 식물성 단백질이 모발 깊숙이 투입해서요, 손상된 큐티클을 즉각적으로 회복시켜줍니다. 무려 백 퍼센트도 아니고 천 퍼센트도 아니고 천육백칠십 퍼센트의 모발 단백질 침투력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제대로 모발 손상을 회복시켜주는 거겠죠. 그리고 두 번째, 우리 열펌 자외선으로 해서 모발이 거칠거칠해지는 경우 많이 보셨죠. 그런데 그냥 이 헤어 에센스를 썼을 때 막연히 어 부드러워졌어, 좋아졌어 이게 아니라 실제로 사용 직후 이 주 동안을 사용해봤더니 이십팔 퍼센트의 거칠기가 감소됐다고 합니다. 놀랍지 않으세요? 이렇게 많이 변화할 수 있구나. 그리고 세 번째, 우리가 아까 씨엠씨 코드 안에 뭐가 들어있다고 했죠? 바로 아미노산과 그리고 펩타이드가 들어있어요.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가지고 우리 모발끝 거칠기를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부드럽게 개선해 준다고 하니까요. 꾸준히 자주 쓰시면요, 달라진 머릿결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네 번째, 우리 여자들 머릿결이 상하는 건 알지만 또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고 열, 펌, 염색 이런 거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 헤어가 점점 알칼리성으로 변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 헤어 에센스는요, 약산성 포뮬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알칼리성과 만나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죠. 우리가 건강한 모발을 위해서는 피에이치가 참 중요한데 이 최적의 피에이치를 찾아서 계속해서 좋게 좋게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많이 바를수록 우리는 최상의 피에이치 밸런스를 유지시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다섯 번째, 저처럼 귀차니즘을 위해서 정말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여러분, 헤어 관리를 위해서 트리트먼트 하시죠? 헤어 에센스, 거기에 부지런한 분들은 앰플까지도 함께 하시는데 사실 이 세 개를 일하랴 살림하랴 어떻게 다 하겠어요. 그런데 이거는 정말 한 큐에 한 방에 해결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냥 편하게 편하게 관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, 제가 가장 큰 장점으로 뽑은 건데요. 바로 핸크림 같은 버블 타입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흔들어 주셔서 쫙 짜주시면은 보이세요? 어, 몽글몽글 부드러워 보이죠? 이 부드러움이 모발에 싹 흡수가 돼서 윤기나고 매끄러운 머릿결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바르자마자 이렇게 흡수되는 거 보이세요? 이 버블 타입이기 때문에 아무리 자주 발라도 네 번, 다섯 번 하루에 제가 정말 많이 발라봤는데 그럴 때마다도 쏙쏙 흡수돼가지고 산뜻하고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차 안이나 가방에 쏙 넣고 다니면서 생각날 때마다 바르시면요, 정말 매끄럽게 건강하게 계속해서 좋은 성분을 넣어주는 거니까 아주 편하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씨엠씨 코드와 버블 타입이 만나서 정말 환상적인 조합, 궁합을 만들어내고 지금의 놀라운 결과를 이끌어내는 거죠. 근데 저만 좋은 게 아니라요, 제가 제 남편한테 한번 써보라고 했더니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. 처음에 남자들은 잘 헤어 에센스 제품을 안 바르니까 귀찮아했어요. 근데 드라이 하기 전에 한번 발라봐 하고 자기가 하더니 어, 모발에 힘이 있고 부드러우니까 헤어스타일링 연출에도 너무 좋다고 자꾸 달라고 하는데, 아, 저 쓰기도 모자란데 따로 사! <laughs> 제가 이랬거든요. 그만큼 남녀노소 누구나 산뜻하게 자주 발라도 부담이 없어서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사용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보통 샴푸 후에 우리 트리트먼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근데 이 트리트먼트 대신에 애터미의 실크 헤어 에센스를 사용하셔도 좋고요. 이 헤어 에센스만 단독으로도 사용을 하시면 더 영양을 깊숙이 침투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이 점 참고해주세요. 뭐 이런 노래 들어보셨죠? 그녀의 날리는 머릿결 십 점 만점에 십 점. 여러분도 이 십 점 만점의 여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망설이지 마시고 이 주의 놀라운 체험 지금 한번 확인해보세요. 지금까지 쇼호스트 이선주였습니다.